우와, 드디어 기다렸던 청미소다.
와, 오늘 진짜 완전 설렌다.
야, 근데 오늘 박지민도 오기로 하지 않음?
어, 그니까 박지민한테 카톡 좀 해봐.
오케이, 연락해봄.
아, 뭔데?
아, 왜 안 봄?
헐, 박지민 카톡 안 봐?
어, 안 봐. 박지민한테 전화해본다.
아, 귀찮은데. 씨. 왜?
야, 뭐하냐? 청미소 오기로 했잖아.
아, 안 가. 풀스할 거야.
아니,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. 이거 1년에 한 번뿐인 축제라고.
아, 안 가.
아니, 진심 재밌는 축제인데 안 올 거냐?
아, 진짜 안 가.
아, 뭐야, 왜 끊어? 아, 왜 끊어? 아, 왜 끊음?
헐, 박지민 진짜 안 온대?
아, 안 온대.
아, 진짜 어이없어. 와, 아니
야, 박지민 마디놀이터에 있을 것 같은데 같이 잡으러 가실?
바로 가자.
가자.
가자, 가자.
가자, 가자. 야, 니 여기서 뭐하냐? 우리랑 같이 청미소 가기로 했잖아.
아니, 풀세 된다고 진짜.
아니, 오늘 연예인 공연에 노원구에서 내달라는 청소년 공연까지 있다고.
아, 안 가. 이거 해야 돼.
야, 얘 잡아.
야, 가자.
가자.
야, 진짜 가.
야, 가자, 가자. 야, 가야 돼.
야, 가.
아, 가야 돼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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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가.
가자, 가자, 가자.
자, 들어가자.
야, 가자.
야, 안 간다고.
야, 가자.
잠깐만. 야, 안
나 가야 돼.
아,
간다고, 안 간다고.
아, 진짜.
가자니까.
아, 잠깐만.
아, 진짜 가야 돼.
아, 아이, 아이, 아무것도 안 하고 있잖아.
진짜, 진짜, 진짜. 아니, 너 기다리는 거 아니야. 조금 있으면 시작하겠지.
아니, 언제 시작하는데?
자, 청소년들을 위한 노원구 청소년 축제 청미소 지금 시작합니다. 오.